안녕하세요. 만화보는 혁이입니다. 고무고무 열매가 사실은 태양신 니카 열매였다는 사실이 밝혀짐에 따라 전세계가 들썩일 정도로 이 이슈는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와 동시에 왜 이제 와서야 열매가 각성한 것인지, 또 고무고무 열매의 각성 조건이 무엇이었는지 궁금해하십니다. 때문에 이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자면, 오다 선생님은 이미 독자들에게 이에 대한 힌트를 주었으며 카이도가 니카 열매와 이 열매의 각성 조건을 대충 어리짐작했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싸 출발! 만화보는 혁이. 여러분들은 원피스 천십사 화를 기억하시나요? 해당 화는 루피가 카이도에게 패배하여 오니가시마 아래로 떨어지는 화인데, 이때 카이도는 루피를 두고 너도 조이보이가 되지 못했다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이때 독자들은 뜬금없이 조이보이를 언급하는 카이도에게 의문을 품었지만, 이후 천삼십육 화인 킹의 과거회상에서 조이보이가 다시 한번 언급되며 조이보이는 세상을 바꿀 자의 호칭이라는 뉘앙스로 킹과 카이도가 대화를 나누어서 당시에는 많은 독자분들이 카이도에게 패배해 와노쿠니를 해방하지 못한 루피를 두고 조이보이에 비유하며 조이보이가 되지 못했다고 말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저는 한 가지 의문점이 풀리지 않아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카이도가 조이보이를 언급하기 전인 천십일 화인데, 카이도는 루피와 싸우는 도중 즐거워 보이는 루피를 두고 이런 말을 합니다. 궁지에 몰릴수록 웃고 웃을 정도로 하다고. 이후 카이도는 루피를 향해 가 라고 한 번 더 뭐라고 첨언을 하였는데, 당시 오다 선생님은 일부러 카이도의 대사 일부분을 지우셔서 루피는 물론 독자들에게까지 카이도가 무슨 말을 한 것인지 모르게 하셨는데, 그 이후에는 아직 떡밥을 공개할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며, 루피가 먹은 고무고무 열매가 사람사람 열매 환수종 모델 니카라는 게 밝혀진 지금, 즉 루피가 완전히 각성한 지금 카이도의 대사를 다시 보게 된다면 카이도는 태양신 니카 열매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그 열매의 각성 조건이 궁지에 몰려 죽는 순간까지도 웃는 것, 즉 평범한 사람이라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고무고무 열매가 팔백 년간 각성한 적이 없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즉 카이도가 말하고자 했던 궁지에 몰릴수록 웃고 웃을 정도로 하다는 말은 궁지에 몰릴수록 웃고 웃을 정도로 조이보이에 다가간 건가 라는 뉘앙스로 말을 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며, 하지만 루피가 패배하는 순간까지 각성하지 못하자 카이도는 이에 실망하여 너도 조이보이는 되지 못했구나 라고 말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카이도가 정부가 꽁꽁 숨기던 니카 열매를 어떻게 알고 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로성이 씨피제로에게 만약을 위해 루피를 죽이라는 명령을 할 때 씨피제로가 그 만약이 무엇인지 대충 소문 정도는 들었다고 언급한 것을 보면 아주 극비는 아닌 것으로 보아 빅맘이 언급했던 사황의 정보력이 있으면 불가능도 아니며 최측근이 루나리아족이었던 카이도가 알고 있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쯤 되니 궁금해지는 것이 하나 더 생기는데 구백구십구 화에서 오뎅의 항해일지를 읽은 야마토가 루피가 와노쿠니에 온 것은 운명이라고 말하며 그 이유로 루피의 이름에 D가 붙어있기 때문이라고 말하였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D와 루피 그리고 태양신 열매가 무슨 연관이 있는 것일까 곰곰이 생각을 하던 와중 저는 오랜만에 소름이 쫙 돋아버리고 말았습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모두 D의 일족이며 죽는 순간까지도 웃고 있습니다. 록스의 최후는 자세히 다루어지지 않아 논외로 두었지만 작중에서 죽음을 보여준 모든 D의 일족이 웃으며 생을 마감하였고 이들이 죽는 순간까지도 웃은 이유는 모두 제각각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다면 목숨은 개의치 않다는 것입니다. 아직 죽지 않은 D의 일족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들은 모두 죽을 위기에 처하거나 목숨을 건 도박을 할 때 모두 무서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웃어 보였는데 이들 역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목숨이 걸려도 웃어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D의 일족은 목숨은 개의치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자유를 갈망하는 일족이며 지금까지 묘사되어 온 해방과 자유의 상징인 태양신 니카와도 겹쳐 보이는데 심지어 고무고무 열매의 각성 조건이 정말로 죽는 순간까지도 웃는 것이라면 D의 일족들은 고무고무 열매를 각성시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고무고무 열매를 손에 넣을 수 없던 정부가 D의 일족을 견제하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D의 일족인 루피가 와노쿠니에 온 것은 운명일 수밖에 없다고 야마토가 말한 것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고무고무 열매의 각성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며 또 카이도가 하고자 했던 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